오늘은 입다에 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입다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은 그가 길르앗의 아들로서 기생의 소산이다, 아, 소생이다, 어, 이런 뭐 부분인데, 성경에서 말하는 기생은 어, 우리식으로 얘기한다면 창녀, 매춘부를 얘기합니다. 근데 우리가 입다에 대해서 많은 장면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과연 입다의 딸이 인신공양의 제물이 되었을까 하는 점입니다. 어, 처음 들어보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 저는 처음에 신학교 들어갈 때부터 입다의 딸에 관해서 관심이 많았습니다. 오늘 그 입다를 보니까 이래요. 어, 여기 보시면 그 사사기 십일 장 삼십일 절에 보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그러니까 이제 이 입다가 그 아람, 이스라엘이 아닌 아람 땅의 돕이라고 하는 곳에 피신해 있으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아마 주변 지역을 아람의 그 여러 마을들을 약탈하면서 살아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돼 있는데, 이 잡류라는 말은 이 앞에 사사기의 그 아비멜렉에게 돈으로 고용돼 가지고 그를 세겜의 왕으로 추대하게 하는데 결정적인 공을 세운 사람들을 잡류라고 표현했어요. 근데 오늘 또 이런 잡류들이 입다에게로 모여들어서 큰 세력을 이루었던 모양입니다. 암몬 자손들이 어, 이스라엘 땅에 들어와서 특히 길르앗 지역을 점령하고 또 뭐 유다 지파, 에브라임 지파, 베냐민 지파와 같은 이 많은 땅들을 지배했습니다. 십팔 년 동안 이스라엘 동부를, 아, 습, 예, 동부를 지배하고 그 상당히 이제 곤란한 지경에 처해 있을 때 길르앗의 장로들과 방백들이 모여가지고 회의를 합니다. 지금 암몬 자손이 우리를 치기 위해서 왔는데 우리도 어, 저들에게 대항해서 싸워야 될 텐데 누가 나가서 싸우겠느냐. 그러니까 뭐 선봉을 맡은 거로 생각되지만 뭐 다른 말로 하면 누가 사령관이 되어서 이 군대를 지휘해서 암몬과 싸우겠느냐고 물어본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아무도 자신 있게 나서지 못했어요. 자기들이 봐도 서로 비슷비슷해가지고 이 도토리 키재기 같아가지고 내가 선뜻 너희들보다 군사적 역량이 우위에 있다고 얘기하지 못했을 때 어, 이제 그 회의에서 돕 땅으로 지금 피신해 있는 그 입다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입다를 보면 이 사람은 큰 용사래요. 십일 절에, 아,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이제 길르앗 족속인데 아버지 이름이 길르앗이라고 해서 길르앗 족속의 족장쯤 되는 인물인가 생각하면 예, 착각입니다. 그냥 이름이 길르앗이에요. 어떤 위치에 있는지는 성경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마 평범한 사람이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큰 용사라고 하는 말은 기드온 할 때도 나왔잖아요. 근데 이 큰 용사라고 하는 이 말 속에 어떤 뜻이 들어있는 거 아니? 입증된 용사. 이미 입증된 용사라는 말입니다. 성경이 이제 이렇게 큰 용사, 입증된 용사라고 보장한 사람은 다윗이 있어요. 사자와 곰을 쳐 죽이고, 뭐, 그 다음에 골리앗을 죽인 이러한 사람을 입증된 용사라고 했어. 큰 용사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길르앗의 아들인 입다가 그런 사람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입다의 글쎄요, 뭐 산적단, 마적단, 길르앗의 이 도적단들이 강도단인지 여하튼 이런 집단이 굉장히 유명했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어떤 약탈 전쟁에 나가서도 단 한 번도 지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이 약탈이니까 그냥 놔두지 않고 어떤 인근의 정부나 토호들이 군대를 이끌고 왔을 때 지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싸우면은 입다가 최고라고 입증이 된 용사라는 얘기입니다. 이 사람에 대한 얘기가 나와가지고 이 사람을 초빙해서 자기들의 우두머리로 삼겠다고 하는 조건으로 이제 모셔오고자 갑니다. 어, 뭐 하여튼 뭐 그런 배경인데 이제 가서 입다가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시자 그가 방정맞은 입을 놀리게 됩니다. 누구든지 내가 암몬에게 이기고 난 다음에 집으로 갈 때 가장 먼저 내 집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자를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겠다. 이게 이제 문제가 되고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은 인신공양을 극히 가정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에는 믿음의 인물로서 인신공양을 한 사람이 없어요. 왜 근데 입다는 그렇게 했을까요? 자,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제 입장은 또 많은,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했느냐면 입다가 딸을 진짜로 죽여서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렸다 이런 입장이었다면 어, 고대를 막 지난 이제 중세 시대, 시대에 접어든 모든 기독교인들은 입다가 딸을 죽여서 제물로 드렸다고 여기지 않고 그냥 처녀로 늙어 죽었다 이렇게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성경 본문에 이 죽었다라는 말이 한마디도 나오지 않거든요. 자, 우리 한번 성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어요. 근데 삼십사 절에 보니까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 보라. 아주 놀라운 얘기를 할 때 보라. 아마 힘내라고 보라. 굉장히 놀라운 장면이 있는데 그 입다가 번제물로 드리겠다고 하는 그 대상이 바로 자기의 딸이었어요. 이는 그의 무남동녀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여기까지만 보면 진짜로 입다가 자기 딸을 죽여야 되는 데 대해서 너무 슬프고 또 화도나고 해서 괴로워하는 장면인 것 같습니다. 밑에 보세요. 삼십육 절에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해놓고는 삼십칠 절에 보세요. 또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두 달만 버려 두소서. 내가 내 여자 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하니. 바로 이 부분. 여기서 원문에서는 나의 처녀로 뒤에 죽음을 이라는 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처녀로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삼십팔 절에 보니까 또 밑에 그가 그 여자친구들과 가서 산 위에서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죽음이란 말이 없어요. 산 위에서 처녀로 인하여 애곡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십구 절에 보면 두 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그러니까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고 하는 말, 행하였더라고 하는 말 가운데서도 어디에서나 죽음을 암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사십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이 애곡이란 말이 원문에는 없고 기념하더라 또는 찬송하더라 라고 되어 있어요. 아니, 우리는 이제 그냥 한국말에도 그냥 막 쓰지만 원래 기념한다는 말은 슬픔을 갖다가 되새긴다는 뜻이 없어요. 가령 우리가 광복을 기념한다, 삼일절 만세운동을 기념한다, 그리고 뭐 헌법 제정을 기념한다, 이런 건 있어도 뭔가 슬프고 억울한 일을 당했다고 해서 이를 기념하지 않습니다. 가령 외인들에게 우리나라가 강제로 합병된 일을 우리가 전혀 기념하지 않아요. 경술국치일이라고 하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성경 원문에는 우리보다 더 철저하게 어, 용어를 선택하는데 애곡하더라는 말은 없습니다. 자, 이걸 빼고 생각하면 이렇습니다. 처녀로 인하여, 처녀로 인하여, 그리고 찬송하더라. 그래서 이제 이 그 유대인들을 제외한 전 세계 기독교인들은 전통적으로 어떻게 생각해 오고 있었느냐 하면, 이 여인이, 입다의 딸이 처녀로, 그러니까 결혼을 하지 못하고 처녀로 실로의 회막에서 일평생 수종 들다가 죽었다. 요즘 말로 하면 이제 수녀의 뭐 시운이 됐는지 저는 잘 모르, 모르겠지만 그런 것입니다. 근데 수많은 어떤 학자들은 바로 이 처녀로 수종들다가 죽었다는 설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만, 우리나라에서만 이 죽었다는 이 해석에 막 힘을 싣고 있어요. 왜 그랬는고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처녀로 수종들다가 일평생 독신으로 죽었다고 하는 것보다는 자기 몸을 바쳐 번제물로 드리게 된 비운의 여인이라고 하는 것, 이게 입다의 그 어떤 신앙과 극적인 장면에 더 부합되기 때문이거든요. 자, 그럼 어떤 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에이, 말이 됩니까? 처녀로 이렇게 늙어 죽었는데 그걸 보고는 그 입다가 삼십오 절에 자기 옷을 찢고 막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게 말이 안 됩니다. 근데 말이 됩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십일 장 일 절에 보시면 이 사람의 어머니는 창녀였어요. 보통 그 당시에 창녀에게는 아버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뭐 어떻게 됐든지 아마 아버지가 길르앗으로 특정되었는가 봐요. 근데 보통은 창기의 아들들은 아버지의 집안을 계승하지 못합니다. 그런데도 이 입다가 뭐 어렸을 때부터 이 뭐 입증된 큰 용사니까 어렸을 때부터 용맹과 지략이 뛰어났을 거예요. 그러니까 떡잎부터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 될 걸 알아본 이 아버지가 이 아이를 사랑해서 가정에서 키웠다는 말이에요. 형제들, 이복 형제들과 마찬가지로. 근데 이 장, 아니, 이 절 보세요. 중간쯤에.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한지라. 삼 절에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출입하였다 말은 전쟁에 나갔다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약탈을 아마 했다는 거죠. 바로 이 부분이죠. 입다는 정상적인 가정에서 자라지 못했어요. 매춘부의 자식으로 태어나서 아버지의 인지를 얻어가지고 아버지가 살아계실 동안에는 아버지의 집에서 사랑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용맹과 지혜가 뛰어나기 때문에 아버지가 이 아이를 지극히 사랑했어요. 다른 형제들이 볼 때도 창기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뛰어나기 때문에 혹시라도 자기들이 집안의 가산을 다 빼앗길 것 같아가지고 이 입다를 쫓아낸 것입니다. 아무리 천하의 입다라고 해도 혼자서 이들을 다 때려 죽이고 그 집을 이을 수가 없어요. 이 보시면 칠 절에 보세요. 십일 장 칠 절에 보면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이복 형제들이 힘으로 입다를 쫓아낸 게 아니라 길르앗의 장로들과 방백들과 짜고서 온 동네 사람들이 그를 쫓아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입다에게는 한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입다는 그래서 이 집안을 가업을 이렇게 세운다는 게 큰 의미로 다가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 자, 그랬는데 이 딸이 결혼을 못하고 처녀로 수절하다가 죽어야 된다니까 집안의 대가 끊기는 거잖아요. 그가 뭐 때문에 왔습니까? 길르앗의 머리가 되려고 왔거든요. 뭐 암몬 자손을 물리치러 온 게 아니에요. 그걸 물리치면 너에게 이 길르앗의 최고 지도자 자리를 준다고 하는 말에 온 것입니다. 그가 암몬 왕과 얘기할 때 뭐라고 하는 거 아니?
보세요. 십일 장 십이 절 보세요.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내 땅이라고. 원래 지도자, 뭐 대통령도 그렇고 어, 여기 뭐 사사도 그렇고 누구라도 왕이 아닌 다음에는 내 땅이라고 주장을 하지 못합니다. 우리 땅이라고 해야겠죠. 근데 이 입다는 암몬의 왕과 설전을 하면서 내 땅이라고 합니다. 내 땅에서 나가라. 왜 내 땅을 치러 왔느냐. 이 내 땅이라고 하는 이 단어에 담긴 뜻이 뭐냐면 내가 이 길르앗의 왕이나 마찬가지라고 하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어렸을 때 형제들에게 또 그 형제들을 지지하는 마을 장로들에게 쫓겨나서 돕 땅에서 사람들과 함께 뭐 그 다윗하고 비슷해요. 이런 사람들 모아서 막 이렇게 <laughs> 참 산적질을 했다고 보기도 좀 그런, 하여튼 뭐 그런 일 해가지고 이 먹고 살았던 이 입다에게는 떳떳하게 금이 환영해서 고향에서 멋진 명문가를 세우는 게 이의 그의 꿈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왕이 되면 그 자식들이 쭉 대를 잇는 거잖아요. 그런데 무남독녀 외딸이니까 결혼을 하게 되면 애가 생기고, 그러면 이제 어, 딸보다는 요 손자에게 아마 이 왕위를 계승할 수 있다고 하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딸이 이제 결혼을 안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집안이 대가 끊기는 거거든요. 그가 그 어려운 암몬 자손과의 싸움을 마다하지 않고 수락한 이유는 자기의 집안을 다시 세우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이제 자기 집안에 대가 끊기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격노했다고 봐도 됩니다. 근데 왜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 자꾸 이제 인신공양에 자꾸 이렇게 좀 지지를 보내려고 하는 거 아니? 이게 저는 미신적인 경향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심청전에도 나오잖아요. 그 중어인 강원 이세에 속아가지고 아버지 눈을 뜨게 하려면 뭐 공양미 삼백 석에 자기를 팔아가지고 인당수에서 탁 떨어지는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듣고 자랐기 때문에. 제가 어렸을 때 이기풍 목사님의 그 순교 기념 영화 제작한 걸 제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봤는데, 거기도 보면 제주도에 이제 이 양반이 선교를 하러 가거든요. <laughs> 거기 해외 선교예요. 바다 너머에 있으니까. 근데 그 바다 어떤 마을에 이제 동굴이 있는데 그 마을 동굴 안에 거대한 구렁이가 살고 있어요. 물론 마을 사람들이 이 구렁이를 이무기라고 합니다. 용이 되지 못한 이무기. 그래서 마을을 괴롭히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일 년에 한 차례인가 이렇게 어, 처녀, 그러니까 결혼하지 않은 이 순결한 처녀를 제물로 바쳐요. 제가 그 영화에 보니까 그 아래 뭐 자그마한 바위가 있는데 그게 이제 여자를 이렇게 묶어놓고 막 쿵쾅쿵쾅쿵쾅 막 풍하고 울리고 난리치고 가버리더라고요. 그 동굴 안에 사실은 이기풍 목사님이 자고 있었거든요. 바위 뒤에서. 그래 한참 있다가 보니까 여자는 너무 무서워가지고 처녀는 이제 기절해가 있는데 이 뭐 거대한 뱀이 쫙 기어내려와가지고 어떻게 딱 하려고 하는데 이런 이 무도한 것을 보았나 하면서 이 미무리 이러면서 나가지고 막 싸우다가 또 큰 바위 갖고 이렇게 그 이무기 뱀 구렁이 머리를 깨가지고 뱀 대가리를 박살을 내고 이 처녀를 살려가지고 나중에 이 처녀가 막 기독교인이 되는 그런 장면을 제가 보았습니다. 보면 뭐 집안에 업구렁이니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어떤 하나님께 목숨을 바쳐서 정성을 보이는 것을 정성의 으뜸으로 치는 관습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것은 엄격하게 금하시는 일이고 가증히 여기시는 것입니다. 이삭도 하나님이 처음부터 그 어린 양을 예비하셔가지고 그를 그 산에서 나타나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히브리서에 보면 믿음의 선진들을 쭉 얘기하는데 뭐 삼손이니 뭐 하는데 그 중에 입다가 들어있어요. 말로 뭐 다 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만일에 입다가 하나님이 가정히 여기시는 그런 소원을 하고 행했다면 그 믿음의 선진들의 인물 가운데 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쉬운 분이 아니시거든요. 그 이런 걸로 봐서는 단 한 번도 죽었다는 말이 없는데 단 맨 앞에 번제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근데 이 번제는 어, 그 수컷을 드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숫소, 수송아지, 그러니까 수송아지, 뭐 숫양, 숫염소 이렇지 뭐 암염소니 뭐 암소를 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이 어떤 제사 의식에도 어긋나는 것이에요. 물론 뭐 뱀은, 아, 그 새는 뭐 암수를 구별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지만 새는 뭐 <laughs> 죄송합니다. 그건 빼고 그 뭐 새, 새 암수를 구별하기가 좀 어렵지 않, 않을까요? 하여튼 뭐 그렇게 우리가 왜 이런 어떤 생각을 하고 이런 식의 해석을 갖다가 유도했느냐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기독교에 대해서, 기독교 예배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울 수 있어요. 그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가슴을 치고 옷을 찢으며 죄를 무릅쓰고 금식할 수 있습니다. 내가 죄를 회개할 때, 처음 예수께 나아갈 때 나의 죄가 더러워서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일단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난 다음에 우리 주의 성령이 그에게 임하신다면 그 이후로는 우리가 죄를 짓지 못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를 떠나셔요. 물론 나중에 다시 오실 수도 있겠지만 그 입다가 서원할 때도 보세요. 보면 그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나아갈 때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성령이 그에게 임하셨는데 그의 입이 방자하게 놀려져 가지고 내 딸을 죽여서 잡아서 하나님께 태워드리겠다고 하는 그런 망령된 맹세를 했을 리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자기가 거주하고 있는 그 전이 그렇게 형편없는 짓거리를 하도록 가만 내버려, 내버려 두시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에. 근데도 끝까지 우리 주의 성령이 입다에게 임하셔서 그가 암몬 자손과 싸워서 이기게 되었다는 것은 성령이 그를 떠나지 않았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가 사사로이 입을 열어 사악한 맹세를 했을 리가 없다고 하는 뜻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언젠가는 울 때도 있어요. 우리가 언젠가는 가슴을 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죄를 회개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신자의 삶을 산다면 성도가 아직 되지 않았다고 해도 항상 기뻐하고 항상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신자로서의 의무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를 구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를 지옥이 아니라 천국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어려울 때, 나의 처지가 곤고할 때 나의 힘이 되시고 의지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에 그 어떤 파도가 밀려와도 나를 놓지 못할 것을 내가 믿기에 나는 항상 즐겁고 감사한 삶을 누릴 것입니다. 라고 해야 그게 참다운 성도의 삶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내, 내 천자 이 줄을 꽉 잡고 엄숙하게 딱 있는 게 경건한 삶이 아니에요. 기쁘고 즐거운 삶, 형제들을 향하여 샬롬이라고 복을 빌어줄 수 있는 삶, 자기의 사랑하는 자들, 또 이 땅에 하나님의 법을 행하는 자들에게 축복할 수 있는 그런 삶, 축복을 오 그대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대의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아주 기쁘고 즐겁게. 그리고 지나갈 때 샬롬 하는 게 아니라 샬롬. 제가 옛날에 그 저쪽 저 바다 건너 동네에서 거기 이제 아침 여덟 시에 수업이니까 제가 한 일곱 시 한 이십 분쯤 돼 이렇게 기숙사에서 학교까지 쭉 걸어가면 전혀 모르는 사람이라도 딱 만나가지고 막 남자 여자 가리지 않고 <laughs> good morning이라고 하는데 한국 사람들이 good morning 잘 못하거든요. 근데 딱 보면 그 사람들은 이래요. Good morning 이러면서 딱 지나가요. 표정이 막 확 펴지면서 딱. 그 새벽 일곱 시에 일하러 가면서 뭐가 good morning이겠습니까? 그래도 상대방에게 good morning이 되어라고 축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의 삶은 항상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그리고 기도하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모든 것들을 가장 최악으로 가장 칙칙하게 이 기독교인들의 삶을 색칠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일 년 열도를 계속 울고 땅을 치고 막 금식하고 머리 안 감고 <laughs> 하여튼 뭐 그리고 뭐 이렇게 되면 어떻게 그게 성도의 삶이 되겠냐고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삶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성경의 명문상 전혀 문제가 없는데도 억지로 억지로 입다의 딸을 죽인 것이 아닌가, 아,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봐서 오늘 이 본문을 선택했습니다. 우리 염진 세상 어려움도 많고 불가능한 일도 많고 때로는 슬프고 때로는 힘도 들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깨닫고 그의 나를 향한 선의와 인도를 믿고 기쁘고 즐겁게 될 수 있으면 가볍게 내가 하나님이 나에게 그하라고 주신 거대한 하나님의 품 가운데서 행복하게 사는 그러한 삶을 누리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